시간도 오래 걸리고 가격도 부담스러운 차량 정비소. 이러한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용만 대표가 나섰습니다. 간단한 작업과 리프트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특별한 차량 정비소를 설계해 운영 중인데 효율성이 높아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답니다. 자세한 이야기 충청북도 청주에서 지금 함께 만나보실까요?
충청북도 청주시. 이곳에 기발한 아이디어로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는 꾼이 있다는데, 들어가자마자 눈에 띄는 구조물. 자동차가 줄지어 늘어서 있는 걸 봐서 무슨 주차장인가 싶기도 한데, 본넷을 열고 안을 들여다보거나 휠을 살펴보는 사람들을 보니 아, 여기 카센터군요.
네, 안녕하세요.
돈 찾으러 왔는데 혹시 대표님 어디 계세요?
아, 저희 대표님이요? 저 밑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거든요.
밑이요? 직원이 바라보는 밑을 살펴봤더니 헉, 진짜 사람이 있습니다.
아, 네.
아, 혹시 돈 맞으세요?
아, 네, 제가 꾼인데요.
열정으로 만든 아주 특별한 자동차 정비소, 성공을 정비하는 꾼 이용만 대표. 특이한 구조의 차량 정비소. 계단을 따라 내려가 보니 넓은 작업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여기 카센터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카센터입니다.
아니, 굉장히 특이하네요.
어, 처음 보셨죠?
예.
제가 개발한 시스템입니다.
작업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정비사들이 넓은 공간에서 편히 일할 수 있도록 꾼이 직접 차량 정비소를 고안하고 제작해 운영 중이랍니다.
너무 협소한 공간에서 하다 보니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어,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이 시스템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엔진오일 교환과 같이 수요가 많은 작업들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카도크. 그 외에 시간이 걸리는 큰 작업들은 기존 정비소처럼 리프트를 사용하고 있답니다.
우리나라 차의 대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엔진이 다 차 머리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공간을 활용해도 어, 여러 대를 동시에 오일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된 겁니다.
실제로 작업 효율성이 얼마나 좋은지 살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엔진 오일 갈라 했습니다.
아, 예.
먼저 남아있는 엔진 오일을 제거한 뒤 새 오일 필터로 교체해주는데요. 아래 넓은 공간에서 기술자들이 편하게 작업하는 동안 위에서는 엔진 오일만 갈아주면 작업 끝! 참 간단하죠?
효율이 떨어지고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한 시간 이상 길어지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저희는 아무리 많은 음, 차가 오더라도 한 시간 이내에 에, 다 오일 교환을 해서 내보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여러 차량의 엔진오일 작업이 가능하기에 고객들이 한꺼번에 몰려도 문제 없습니다.
일단 다른 데는 가면 항상 기본 한 시간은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오면은 바로바로 정비를 받을 수 있어서.
시간을 뺏길 일이 없어요. 그냥 들어왔다 싶으면 바로 끝났어요, 벌써.
고객 속 시원하게 하는 업무 효율성으로 특허까지 받았다는 꾼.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산 영수증을 보면 만족도가 더 쭉쭉 올라간다는데요.
어, 저 지금 이번에 처음 와봤는데 지금 다른 데보다 훨씬 저렴해가지고 지금 좀 많이 놀랐어요.
여기는 가격이 딱딱 정해져 있어가지고요. 다른 데 비교해 보면은 항상 싸더라고요.
사실 정비소 하면 부르는 게 값이라는 편견도 있지만 꾼은 가격 정찰제를 시행하고 있다고요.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광고하는 데는 많은데 어, 정찰제로 금액을 올려놓는 데는 찾기 힘드실 겁니다. 온오프라인에 공지하는 이유는 소비자분들께 신뢰를 주기 위해서 그렇죠.
또한 효율적인 정비 시스템 덕에 대량화가 가능해져 저렴하게 부품을 받다 보니 정비 가격이 저렴해졌답니다.
아, 원래는 한 십몇 년 동안 엘피지 사업을 하고 있었죠. 저 차가 고장 나는 일이 많았어요. 근데 소비자로서 불만을 갖고 있다가 뭐 이걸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싶어서 고민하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이렇게 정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뒤로 자신의 아이디어를 연구하고 개발하기 시작한 꾼. 비록 정비사는 아니었지만 자신만의 능력을 십 분 발휘한 결과 결국 남다른 자동차 정비소를 만들게 됐답니다.
이 시스템이 어, 실현 가능한지 아닌지 어느 정도 판단이 있으죠.
그래서 확신하신 거예요?
네, 확신을 한 거죠. 지금도 그랬고 중간에 어, 힘들 때도 그 확신만은 놓지 않았죠.
남다른 차량 정비소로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는 꾼. 하지만 이 자리에 오기까지 기존 업체와 정비사와의 문제 등 힘든 일들도 많았다는데요.
제가 나름대로 테스트와 검증을 어, 걸쳐서 이렇게 완성해 갈 때쯤에 어, 기존의 전문가분들이 몇 분이 찾아오셨는데 무릎을 치고 가시더라고요. 아마 제가 정비를 했더라면 아마 저도 이걸 발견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기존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운 게 현실이니까 아마도 제가 정비 안 했기 때문에 다른 시각으로 더 넓게 멀리서 보여서 이게 보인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운도 좋았고요.
정비 기술자들의 마음을 열기 위해 노력도 많이 했다는 꾼. 이렇게 열과 성을 다해 자동차 정비소를 가꾸어 왔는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신경 쓰는 것은 바로 고객과의 신뢰관계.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성심성의껏 하나하나 신경 쓰고 있다고요.
뒷패드도 아직 한참 남았네요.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쫓기보다는 내 가족들이 타는 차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과의 신뢰를 위해 기존에 정비했던 항목을 쉽게 살펴볼 수 있는 차량 관리 앱을 제공하고 있답니다.
확실한 좀 믿음이 가는 것 같고요. 어, 시스템도 첨단적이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실수로 했는데 또 이중으로 정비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는 거죠, 저희한테는.
네, 확실히 더 믿음이 가겠어요.
네, 최대한 음, 신뢰를 드리고 싶은데 더 노력해야죠.
믿을 수 있고 효율성 높은 차량 정비소라는 것이 입소문을 타면서 하루에도 수많은 손님들이 방문하고 있다는데요.
잘 알아듣게끔 상냥하게 잘하시고 잘 하나 깨끗하게. 예, 예, 만족해요.
만족하신 거예요?
그래서 소개 좀 해야 되겠어요. 일로. 예.
이렇게 친절하고 또 종업원들이 고객을 관리를 이렇게 잘해 주시니까 대표이사님께서는 나중에는 큰 성공자가 되시겠어.
서비스에 만족하며 칭찬하는 손님들 덕분에 우리의 꾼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아, 뿌듯하죠. 어, 아, 이 길을 걷길 잘했다 생각되죠. 네.
어느덧 해가 저물어가는 늦은 오후, 어디론가 발걸음을 옮기는 꾼.
가시나 봐요?
아, 네. 저기 지금 공사 지금 현장을 한번 예, 보려고요. 좀 잘하고 있는지.
고객들이 워낙 많다 보니 매장을 확장하게 됐다는데요. 바로 이곳에 특허받은 꾼의 차량 정비소가 신설된답니다.
기존에 지금 영업하고 있는 곳에서는 동선이 좀 먼 부분이 있어가지고 동선이 겹치거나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신축.